안녕하십니까, 청산태후입니다. 이슈가 많이 됐고 아직도 재판 이제 중에 있는 사건이고, 그래서 정인이 그 양모에 대한 그건데 뭐 다루기가 좀 어려워요. 이게 마음이 아픈 얘기라. 근데 한번 제가 찾아봤어요. 그리고 이게 마음 아픈 얘기이기 때문에 또 다루기도 또 쉽지 않은 얘기고, 그래서 정인이 양모가 이름이 장하영인데 음, 팔십육 년생이고, 사주를 보면 뭐 그냥 잠깐 사주에 대한 것만 물어보면 병인에 한번 알아보는 거예요. 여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딴 거는 별로 볼 게 없어요. 봐봐야 뭐 도움도 안 되고. 근데 이 사람은 감추는 게 너무 많아. 항상 비밀이 많은 사람이죠. 비밀이 많은 사람이고, 남한테 자기 속을 잘 안 드러내는 사람이고. 근데 이 사람 사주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게 하나가 있는데, <clears throat> 여러 가지 살들 중에 요 잿살이 이 사람 사주에 들어가 있어요. 요거는 반드시 인생을 살면서 한 번은 소송이 걸린다거나 이런 관재 구설, 그 다음에 옥에 갇히는 그런 일이 한 번은 있어요, 분명히. 그래서 사고를 요번에 제대로 친 거죠. 그래서 이름으로 한번 풀어보면 이 사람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. 이거 병인생인데, 자, 이 사람이 되게 겉으로는 너그러운 사람처럼 보여요. 이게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에요. 그 어떤 사람 앞에 나서도 이 사람은 뭔가를 갖추고 있는 사람처럼 보인단 말이야. 그리고 너그럽고 인자하고 모든 거를 다 이해해 주는 사람처럼 보이는 거예요, 이게. 이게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 무섭거든요. 그래서 재판이 아직 끝나지는 않았지만 과연 이 사람이 살아온 시간들이 어떤가 한번 알아보는 거예요. 화금의 재성, 식상, 생토, 인성. 자, 겉으로만 그렇게 보일 뿐이고 이 사람의 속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. 그게 어떻게 보면 남한테 보이기 위한 어떤 쇼라는 거지. 그리고 이 사람은 먹고 사는 그런 문제에 대해도 고민이 많았던 사람이에요. 생활, 식상.
그다음에 화생토. 자, 여기서 보면 이 똑같은 것들이 네 개가 이게 과유불급한 거거든요. 사주 자체가 이름에서도 나오듯이 이 사람은 가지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자기가 누릴 수 있는 게, 자, 먹고 사는 것도 걱정, 그죠? 그 다음에 돈 욕심도 무지하게 많고, 근데 이 사람이 여기에 없는 게 있어요. 이름에서. 요 없는 거는 뭐를 뜻하냐면, 요거에 이제 욕심이 많겠지, 이 사람은. 어떤 나의 사회적인 명예나, 그리고 남자에 대한 그런 욕심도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, 사람이. 근데 여기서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라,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에 나의 목숨하고 관계되는 일인데 이게 너무 과해서 거기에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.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이 젯살의 영향하고 거의 비슷한 관계인데 내가 먹고 사는 일이 문제가 생기는 거야. 그럼 뭐 일을 해서 먹고 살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목숨줄이 왔다 갔다 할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사람은 어떻게 보면 뭐 사람을 무조건 나쁘다, 좋다 이렇게 평가하는 게 아니라, 하, 다른 자식을 받아들이면 원래는 안 되는 사람이었어요. 애가 아이의 기운도 자식에 대한 것도 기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자식의 기운이 다 부서지는 사주예요. 그러니까 차라리 무자식으로 그냥 차라리 살았으면, 그죠? 그리고 이 사람은 이게 없기 때문에 항상 관재나 구설에 시달린다는 거예요. 그래서 사주만 보면 앞으로도 이 사람은 뭐 죄가 감형되거나 그럴 일은 없어요. 저 더 이상 무거워지면 무거워지지, 그러니까 최소 한 이십 년 이상은 형을 받지 않을까. 어. 그래서 오늘은 이거 뭐 하기 힘든 얘기인데 정인이가 어찌됐든 짧은 시간을 살다가 좋지 못한 그런 부모를 만나서 하늘에서 또 좋은 일이 있겠죠. 쓰임새가 있은, 있는 사람은 미리 데려간다고 하니까 다음 생에서는 좋은 부모 만나서 잘 살았으면 하는 바람에, 뭐 이 사람을 내가 깔려고 이걸 푸는 게 아니라 이런 비슷한 사주로 아니면 비슷한 그런 유형의 사주들은 좀 조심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나 하는 마음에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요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 영상.